광주시가 전국 최초로 시행한 현금 없는 시내버스 사업이 시행 한 달째를 맞고 있는 가운데 혼란과 불편 없이 순항하고 있습니다. 지난 4월 1일부터 시행하고 있는 현금 없는 시내버스는 기존 시내버스의 현금함을 철거해 시내버스의 배차 정시성과 관리비 등의 비용을 줄이기 위해 도입됐습니다. 광주시는 102개 노선 1000대 중 36개 노선 300대 현금함을 철거했으며 이로 인해 운전원 업무 부담은 줄고 안전운행 여건 등이 크게 개선됐다고 밝혔습니다. 광주시는 폭넓은 시민 의견 수렴, 버스업체와 소통 협력, 어르신 등 디지털 약자 배려, 광주 G패스 연계 현장 집중 홍보 등 꼼꼼한 준비가 주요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우리 시는 광주 G패스 연계 현장 캠페인 등을 통해 카드 이용률을 높이고 있습니다. 앞으로 시내버스 안전성, 정시성 등 서비스 향상으로 이어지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는 앞으로도 시민 불편 사례 등을 면밀히 모니터링해 제도 완성도를 끌어올릴 방침입니다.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에서 헬로광주 정예진입니다.